갈릴리에서부터 시작된 이 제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제자들의 길이 드디어 오늘 사십육 절을 한번 보시면 어디에 머물렀는가, 이제 어디에 이르렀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은 그들이 어디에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 이르렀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갈릴리에서 시작된 그들의 여정이 여리고에 머물렀다라고 말합니다. 여리고는 어, 종려나무의 어, 뭐 종려나무의 도시 이런 뜻입니다. 종려나무가 많았기 때문에 아마 그럴 것입니다. 그리고 향기의 도시, 뭐 향기 나는 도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 아주 좀 부유하기도 하고 아주 꽤 괜찮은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좀 다른 의미로 살펴보면 여리고라는 것은 결국 갈릴리에서부터 시작된 여정이 예루살렘으로 마쳐지기 전 바로 마지막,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마지막 도시, 마지막 기착역 정도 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리고는 또 어떤 도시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서 가장 먼저 점령되었던 도시, 그것이 바로 여리고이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여리고에 머물렀다 하는 것은 곧 예루살렘에 입성하신다라는 것을 알리는 그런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 여리고에서 우리는 한 사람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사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리고에 있는 한 사람을 보여주시는데 그가 누구입니까? 사십육 절에 다시 보시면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고, 여리고에서 다른 사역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직 한 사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누구를 보여주고 계십니까? 디매오의 아들인 바디매오, 바디매오, 바 아들 디매오, 디매오라는 어, 사람의 아들 이런 뜻입니다. 그 바디매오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인 마지막, 그리고 약속의 땅을 점령하기 전에 가장 먼저 점령되었던 여리고성에서 바디매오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면, 보, 보여주시는데 왜 이 사람을 우리에게 보여주실까? 사실 이 제자의 길을 걸어오면서 제자들의 상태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람, 그가 바로 바디매오입니다. 그러므로 이곳에서 이제 주님은 한 사람 바디매오를 통하여서 제자들의 모습, 지금까지 그리고 주님의 길을 걸어간다고 말하고 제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고 말하는 제자들의 상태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한 사람인 바디매오를 통하여서 제자의 현 주소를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디매오의 모습은 곧 제자의 모습인데 그의 상태가 사십육 절에 뭐라고 표현되고 있습니까? 디매오의 아들인 뭐? 바디매오 이렇게 나오죠. 그는 언제나 맹인 이렇게 나옵니다. 바디매오의 특징은 맹인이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특징이죠. 그런데 이 제자들의 상태를 보여주는 바디매오는 무엇에 대한 그런 맹인인가? 먼저는 예수님도 십자가도 그리고 부활도 영적인 것에 대하여 전혀 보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맹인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삼십이 절 한번 가볼까요?
삼십이 절에 한번 보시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앞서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삼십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자, 지금 이제 삼십사 절까지 마지막 읽어보죠. 시작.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본 구절은 이제 예수께서 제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제자들에게 세 번째, 그러니까 삼이라는 숫자의 세 번째 예수님이 당하실 수난에 대한 예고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수난 예고는 앞에 있었던 두 번의 수난 예고와는 좀 달라요. 무엇입니까? 앞에서는 예수님께서 죽임당할 것이다, 뭐 예수님께서 살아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마지막 세 번째 수난 예고는 그것과는 좀 다르게 아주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어디에 올라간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세 번째 수난 예고에서는 예수님이 어디에서 죽으시는가에 대한 명확한 명시가 드디어 처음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는다, 어디에서 죽는다 상상도 못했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가장 거룩한 도시라고 하고 하나님의 도시라고 하는 예루살렘에서 그분이 돌아가실 것이다 라는 그분의 죽음의 장소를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또 삼십삼 절은 예수님의 죽음의 장소를 명확하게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그가 어떻게 죽임 당할지에 대한 죽음의 과정까지도 비, 어, 거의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져요. 어, 너무 놀라운 거죠. 하나님의 대리인들이라고 할 수 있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의하여서 넘겨지는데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방인, 아마 로마로 넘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유대인에 의하여 팔려서 예수님은 결국 로마인에 의해서 죽임당할 것이라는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죽음의 장소와 죽음의 과정, 그리고 죽임당하는 장면까지도 삼십사 절에 보면 능욕당하며 침뱉으며 채찍질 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수난 예고를 통하여서 제자들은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 명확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을 듣고 보게 되었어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전혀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이렇게 구체적이고 이렇게 명확하고 이렇게 확연하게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마치 바디매오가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맹인인 것처럼 예수님도 십자가도 부활도 영적인 것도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맹인이다. 그게 바로 바디매오의 상태였고 제자들의 상태입니다. 두 번째, 이 바디매오를 통하여 제자들의 상태는 또한 맹인인데 자기 자신과 육신적인 것에 대해, 영적인 것에도 어두워져 있지만 자기 자신과 육신적인 자기 상태에 대해서도 아주 어, 보지 못하는 맹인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 오늘 우리 본문 말씀 이십팔 절 시작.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우리가 어제 본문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살폈습니까? 젊은 부자 관원을 보았습니다. 누가 봐도 나이스한 그 사람, 하나님 나라의 어떤 첫 번째 자리라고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주님 앞에 네 재물을 다 팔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순간 슬픈 기색을 띠고 돌아가는 걸 봤어요. 그걸 보면서 누가 천국 갑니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 이 말씀을 딱 듣고 나서 베드로가 사실 아주 자랑스럽게 혹은 아주 좀 이렇게 확신에 차서 했던 말이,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리는 주를 따랐는데요. 저 사람 대단해 보이는데 그런데 저 사람하고 다른 것은 우리는 아버지도 버리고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다 버리고 주님 따랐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주 큰 헌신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주님을 따르지 못하지만 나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께 대헌신, 큰 헌신을 하고서 주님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칠 절 시작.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어, 야고보와 요한이 사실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의 어머니를 통하여서 청탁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그 사람은 재물을 팔지 못하고 돌아갔는데 제자들은 다 팔고 돌아가, 다 팔고 주님을 따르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왜 주님을 따르는가? 그들은 나는 주님을 위해 헌신했다, 복음을 위해 헌신했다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그 두 사람이 사실 주님을 따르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영광 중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좌우편에 앉고 싶어하는 그의 욕심, 욕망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두 사람만 그렇습니까? 사십일 절도 읽어볼까요? 사십일 절 있습니다. 시작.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제자들이 열 명이 화를 낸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주님 앞에 그런 요구를 하냐? 십자가로 지금 죽임을 향하여 달려가고 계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루살렘 올라가시는 예수님한테 좌우편에 앉혀달라고 무슨 정치적인 메시아인 것처럼 그렇게 엉뚱한 소리 하냐? 그것 때문에 화를 낸 게 아닙니다. 너희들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냐? 이게 이거 화가 난 게 아니라 자기들보다 먼저 선수를 쳐서 주님의 좌편 우편을 마치 따놓은 것 같은 상황이 되어버린 이 상황이 너무 화가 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 모든 자들, 특별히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자들이 사실 무엇 때문에 주님을 따르고 있는 겁니까?
자신의 욕망 때문인 거예요. 무엇인가 얻고자 하는 자기 안에 있는 시커먼 더럽고 추악한 인간적인 욕망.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대헌신은 보았지만, 큰 헌신은 보았지만, 그러나 그 헌신의 동기는 보지 못하는 맹인이었다라는 것이죠. 이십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아, 이십구 절요. 이십구 절을 한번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자, 읽습니다. 시작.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을, 전토를 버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하여? 나와 복음을 위하여. 그런 자는 삼십 절에 보면 현세에 백 배나 받고, 백 배라는 것은 꼭 숫자적인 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충분하게 받는다. 그리고 고통도 고난도 겸하여 받고 내세에서 그리고 어떤, 어, 내세의 영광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지금 이들이 전토도 버리고 집도 버리고 형제도 버리고 다 버렸는데 그들이 버린 이유는 무엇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욕심 때문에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주님 따라가고 있는 제자들 중에 엄청난 헌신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들이 이 현세에서 백 배 받지 못하고 고난도 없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왜 나는 다 버렸는데 주님의 축복이 없을까? 그건 주님이 축복에 인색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무엇 때문에 버렸는가를 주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만약에 백 배를 현세에서 받지 못했다, 내가 버린 것의 백 배, 완전한 보상을 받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내가 버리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내가 시커먼 욕망을 가지고서 주의 나라의 좌편, 우편에 앉고 싶은 마음, 그런 사람들 참 많습니다. 주님, 내게 이렇게 해주시면 십, 내가 십일조를 내면 주님이 내게 축복을 주시고, 또 이렇게 요구하는 사람들도 참 많아요. 그러나 주님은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나와 복음을 위하여 그것을 버린 자. 자, 그런데 이들의 상태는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결국 하나님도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과 이 육신적인 시커먼 더러움도 보지 못하는 맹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바디매오는 마태복음에는 그냥 맹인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사십육 절에 보면 다시 디모데의 아들인 맹인 무슨 바디매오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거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바디매오를 통하여서 제자들의 상태를 하나 더 보여주시는데, 그는 하나님도 영적인 것도 십자가도 부활도 보지 못하는 맹인이요, 자기 자신도 그리고 자기 자신 안에 있는 더러움도 육적인 것도 보지 못하는 맹인일 뿐만 아니라 거지래요. 여러분, 거지는 어떤 사람입니까? 요즘에 우리나라에 거지가 있습니까? 혹시 거지 보셨습니까?
저는 거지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그리고 우리나라에 특별히 교회 안에 거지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거지란 없는 사람을 거지라고 하지 않고요, 늘 달라고만 하는 사람을 거지라고 하는 겁니다. 이 바디매오는 성전 앞에 여리고 그런 곳에 앉아서 뭐 하는 거예요? 늘 달라고 하는 거예요. 늘 달라고 하는 그런 상태. 그게 바로 거지입니다. 그리고 거지, 거지는 늘 달라고만 하는, 하, 하기도 하지만 뭘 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달라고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위하여, 당신들의 더 나은 이익을 위하여 투자하라고 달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뭐 벤처 사장이거나 씨이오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바디매오는 뭘 달라고 하는 거예요? 늘 오늘 내 하루 먹고 사는 것, 본질적이지 않은 것, 그냥 추루한 것, 이런 것들을 달라고 하고 있는 거지라는 말이죠. 제자들이 지금 어떤 상태라는 거예요? 거지와 같다는 것입니다. 늘 주님께 달라고만 하는 거예요. 받은 게 뭔지도 모르고, 그리고 또 뭘 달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본질적이고 정말 중요하고 정말 필요한 걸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엉뚱하고 말도 안 되는 것들을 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저 오늘 하루 내 배를 채울 것, 그게 쉰밥이든 그게 더운 밥이든 상관없고, 그것이 진짜 나에게 건강을 주는지 그런지도 상관없이 그냥 오늘 나 하루 살고 먹고 그냥 오늘 하루 그냥 육신적 삶을 이어갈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상관없다 생각하며 받아먹고 있는 이 거지와 같은 상태, 그것이 바로 바디매오를 통하여 드러나는 제자들의 상태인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이 마지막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 마지막 성인 여리고에서 제자들의 모습을, 어, 바디매오의 모습을 통하여 제자들의 모습을 맹인이요 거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제자란 어떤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까? 먼저 바디매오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제자들의 상태를 보여주셨다면 이제 제자는 어떠함을 가져야 하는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른 것을 구하는 자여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제 이 바디매오, 맹인이었고 거지였던 바디매오가 주님 앞에 어떻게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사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그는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의 귀에 뭐라고 들려줍니까? 나사렛 예수. 사실 나사렛 예수는 비하하는 표현이고 조롱하는 표현입니다. 어떻게 보면 나사렛에서 뭐가 선한 것이 나옵니까? 그런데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먼저 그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 예수에게 나아갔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바른 것을 구한다는 것은 바른 대상을 향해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깨닫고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그가 하루 먹을 양식을 주었거나 혹은 은, 은 몇 푼 그런 것들을 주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제 이 분은 나에게 새로운 눈을 뜨게 하실 분이고 영원한 생명을 주실 분이라는 것을 알고서 바른 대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 그래서 제자란 결국 바른 대상을 향해 나아가서 구하는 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십일 절도 보죠. 오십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네. 자, 바른 것을 구한다는 것은 바른 대상을 향해 나아갈 뿐만 아니라 바른 내용으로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하고 영적인 것, 하나님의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제자란 바로 그렇게 바른 대상이신 나사렛 예수가 아니라 다윗의 자손 예수에게 나아가서 가장 근본적이고, 오늘 나 지금 너무 배가 고픕니다. 지금 너무 목이 마릅니다. 내일 뭐가 필요한데요. 라고 그런 것들이 아니라 보기를 원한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 그가 바로 진정한 어, 바르게 구하는 자다라고 말하고 제자는 이런 자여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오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네게 무엇하여 주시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었던 이 질문과 똑같은 질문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했어요. 삼십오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삼십오 절도 보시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오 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삼십육 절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냐? 똑같이 물으셨습니다. 그때 삼십칠 절 그들의 대답을 보십시오. 시작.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얼마나 잘못 구하고 있는지 선생님이여 라고 말하면서 선생으로서는 사실 할 수도 없는 그 일을 영광 중에 우리는 주의 좌편에 우리는 주의 우편에 앉게 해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제자들. 그러나 이제 이 바디매오를 통해서 뭐가 드러나고 있습니까? 바디매오는 결국 주님 앞에 바른 것을, 바른 대상을 향하여 바른 것을 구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제자란 결국 바른 것을 구하는 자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제자는 또 어떤 자여야 하는가? 이 예수 앞에 선 바디매오를 통해 드러나는 두 번째 특징은 바로 겉옷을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자, 사십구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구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그러면 겉옷이라는 것은 그냥 내 몸을 하나 가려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저녁에는 이불이 되고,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가진 유일한 소유입니다. 그리고 또 이 겉옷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그가 살아왔던 모습을 표현해내는 수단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는 늘 누구에게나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하고, 그는 늘 아무것도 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었던 모습이 그의 겉옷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죠. 맹인이었던 그를 드러내는 그것, 그리고 거지였던 그를 드러내는 그것, 그것이 바로 그의 겉옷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합니까? 이제 바른 대상을 향하여 바른 것을 구할 뿐만 아니라 겉옷을 버리고, 제자란 결국 지금까지 영적인 것도 육적인 것도 하나님도 나 자신도 보지 못하던 그런 맹인의 상태에 있었던 나의 겉옷을 벗어버리는 것, 그리고 늘 언제나 중요하지도 않고 쓸모도 없는 것들을 구하며 거지처럼 살았던 나의 모습을 벗어버리는 것, 그 겉옷을 벗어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의 특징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는 또 어떤 자여야 합니까? 바른 것을 구하는 자여야 하고 겉옷을 버린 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입니까? 오십이 절 한번 볼까요? 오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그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곧 어떻게 되었대요? 보게 되어서 뭐 하는 거예요? 갔다라고 말하지 않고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기는 언제나 보지 못할 때 오기도 하지만 명확하게 볼 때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자들도 곧 보게 되겠죠. 예수의 죽음, 예수의 고난, 그리고 그들의 길의 고통. 그러니 이제 보게 될 때 사실 진짜 위기가 찾아옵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보게 되고 나 자신에 대하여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이 바디매오는 그가 곧 보게 되어 가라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자유를 내려놓고서 뭐죠? 주님을 그 길에서 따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란 무엇입니까? 결국 내가 명확하게 주님을 보면서도, 그리고 결국 내가 걸어갈 제자의 길에 어떤 그런 험난함을 보면서도 결국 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이 아니라 가고 계시는 그 주님을 길에서 따르는 자, 그게 바로 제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긴 여정을 우리가 함께 왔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해서 팔 장 이십칠 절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 십 장 오십이 절까지 왔어요. 결국 갈릴리에서 여리고, 그러니까 예루살렘까지 왔어요. 그런데 그 오는 길 내내 우리는 제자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주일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런 말씀을 들어왔죠. 그러니까 사실 음식으로 말한다면 아주 넘기기 어렵고 소화하기 어려운 그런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답답하게 만든 거, 마치 그 어, 닭가슴살처럼 먹으면 우리에게 근육을 만들어주고 힘을 만들어주지만 그러나 소화하기도 힘들고 계속 먹기도 힘든 그런 음식과 같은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제 이 제자의 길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제자의 길에 대한 그 퍽퍽함 그리고 그 고난, 이것을 마무리하면서 그래, 죽어도 내가 따라가 보지 라는 이런 다짐으로 제자의 길을 마무리하지 않고 진짜 주님께서 말씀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이 제자의 길을 시작할 때 이 제자의 길 전체에 대한 내용이 샌드위치 구조로 이렇게 딱 되어 있어요. 팔 장 이십칠 절을 시작하기 전에는 똑같은 내용이 나와요. 벳새다의 맹인을 주님께서 고쳐주세요. 두 번 고쳐주시는, 맹인을 고쳐서 보게 해서 따라오게 만드는, 그래서 그를 붙잡아 마을에서 나오게 하셔서 그를 보게 하시는 그 사건이 펼쳐져요. 그리고 제자의 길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또 마칠 때 뭡니까? 이 여리고에 있는 맹인 바디매오를 고쳐주시고 그가 보게 되어서 주님을 따라가는, 그러니까 맹인을 고치시는 이야기 사이에 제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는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아, 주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그리고 그 길에 앉아 있던 그를 고치셔서 보게 하셔서 주님을 따라가게 하시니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자여야 한다. 이렇게 제자의, 제자의 길을 결론 내리면 우리는 잘못 본 것입니다. 진짜 결론은 무엇입니까? 진짜 결론은 삼십이 절로 한번 가보시죠. 자, 삼십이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자, 여기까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자, 주님이 어떻게 가고 계세요? 제자들 앞에 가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제자는 주님에 의하여 보게 된 자입니다. 그래서 앞서 가시는 주님을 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어떤 상태입니까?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두려움이라는 것, 깜짝 놀래고 두려워한다는 것은 사람을 경직시키고 그 자리에 세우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진짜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두려워하는 자는 가지 못합니다. 두려움은 그 자리에 머물러 서게 만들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보게 되어서 앞서가시는 주님을 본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움 때문에 사실 그 길 갈 수 없는 자라는 거예요. 제자의 길은 갈 수 없는 자예요. 그런데 자, 하반절 읽어볼까요? 삼십이 절 하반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주님이 앞서 가시기도 하지만, 그래서 보게 된 그들이 주님을 보면서 따라가는 것 같기도 하지만 사실 그들이 제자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고 여리고까지 오고 예루살렘으로까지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데리시고. 그러므로 제자란 결국 무엇입니까? 내가 두려움 가운데서도 극복하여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주가 우리를 붙들어서 결국 데리고 가주시는 자, 그게 바로 제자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삼십팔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는. 이 길을 가는 것도 주님에 의해서 가지만, 자 그러면 너 이거 할 수 있냐? 라고 말했을 때 삼십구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자, 잠깐만요. 그들은 예수께서 받으실 세례와 그 잔을 마실 수 있고 받을 수 있다라고 말했어요. 그들이 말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또한 어쩌면 이렇게 어, 호기 있게 의기양양하게 예, 할 수 있습니다. 제자의 길을 걸어갈 뿐만 아니라 이 길의 완성, 이 길의 어떤 그런 완수 이런 것까지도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나 이런 나의 다짐과 이런 나의 열정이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구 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자, 이제부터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그들이 말한 것 때문에 사실 그들이 그들의 길을 완수하고 그들의 사명을 완수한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것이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엉뚱한 말을 했던 이 야고보와 요한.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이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들이 정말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갔고 순교의 자리까지 갈 수 있었습니까? 아니요. 그들의 대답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말 때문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면 빛이 있고, 바다가 갈라져라 말씀하시면 바다가 갈라지는 그분이 그들을 향하여서 내가 말하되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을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엉뚱한 구함을 하였던 이 두 사람, 야고보는 가장 먼저 목배임을 당하고 순교하는 그 자리까지 주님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서 완수했던 자가 되었고, 요한은 가장 마지막에 죽은, 먼저 죽은 순교보다 더 어려운 날마다가 순교인 삶을 구십 년 넘게 살았던 그런 산순교자로서 살아가는 그 길을 사실은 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 제자란 무엇입니까? 결국 내가 주님 보면서 두려움도 극복하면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주님이 나를 데리시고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자가 제자요. 내가 순교의 자리까지 가고 복음을 전파하는 자리에까지 가고 주님께서 내게 주신 길을 완수하는 자가 아니라 주의 말씀에 의하여서, 주님에 의하여서 나의 모든 것들을 완수하는 자, 그게 바로 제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는 내내 너무 퍽퍽하고 이번 한 주간 내내 사실은 말씀을 들으면서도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러나 이 결론을 우리가 마음에 붙들어야 됩니다. 제자는 그런 다짐과 열심과 노력으로 따라가는 자이긴 하지만, 그러나 결국 주님이 데리고 가시는 자요, 결국 주님이 그 삶을 완성시키는 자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두려워도, 그리고 놀라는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가끔 보지 못해서 넘어진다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제자, 그분이 함께 데리고 가시며 그분이 함께 우리의 삶을 이루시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때에 맹인 거지 바디매오와 같은 우리의 모습, 그러나 그의 변화된 모습도 생각하고, 그리고 마지막 최종 결론, 제자의 길의 결론을 우리가 마음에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가시던 주님만이 아니라 우리를 데리고 가시는 주님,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우리의 열심과 열정뿐만 아니라 내가 말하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분이 우리를 만들어 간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형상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이 완성하여 달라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 들어가지고 또 우리가 나누었던 밴드에 올라온 그 다섯 가지 기도 제목 들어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